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유대교를 받아들여 이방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그와 그의 가족들 모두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가난한 백성을 많이 구제하였던 귀한 사람이었지요. 하나님께서도 고넬료의 이런 모든 신실한 행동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통해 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신다고 하고 그의 거룩한 행동이 향기가 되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도 쉽게 달성하지 못한 깊은 신앙의 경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셔서 천사를 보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 절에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고 하시네요. 왜 베드로를 불러야 하나요? 베드로가 더 신령해서인가요? 정말 그럴까요? 지난번에 다메섹에서 사울을 만나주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나니아를 보내주신 것처럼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보내주십니다. 보내서 시킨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증거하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세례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요즘 교회 내에서 심하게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상 중에 하나가 다원주의 사상이에요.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에 이를 수 있고 내면이 정직하고 성실하기만 하면 그것만으로도 사랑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충분히 구원을 받게 하실 거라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뭐하러 오셔서 그 고생을 하셨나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진정한 기도와 구제를 하는 고넬료를 정말 사랑하셔서 그가 진짜 구원을 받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기도만 열심히 하고 구제만 열심히 한다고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귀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귀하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구원의 특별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다른 길을 허락하실 수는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예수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명령하신 것이 사도 베드로를 불러서 그를 통해 복음 증거를 받아라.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세례도 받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 것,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 그리고 공적으로 세례를 받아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만이 참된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소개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도 이것입니다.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착하고 선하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가 구세주임을 믿으라고 전하는 것이 선교인 것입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이 시대에 참 복음 예수를 증거하는 프레션 선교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